<laughs> 누가 만들어놨지? 뿔처럼 딱. 오. 자, 이제 핸들을 네, 뽑으려고 합니다. 지금 제 핸들은 이런 핸들, 그냥 아무것도 없는 핸들. 네. 핸들은 별렌치로 탈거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넥 부분도 탈거를 하고, 나중에 배선 작업하려면 여기도 탈거를 해야 됩니다. 전 열선 스위치를 해서 여기다가 달고 싶거든요. 그럼 탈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별렌치가 보이죠? 저쪽에. 저거를 풀어야 됩니다. 두 쪽만 풀면은 아마 이제 에어백이 먼저 튀어나오고, 이게 티 이십짜리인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뽑아내야 되는. 이렇게 뭐야, 선이 하나 달려있죠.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거 캔슬 캠이 보이죠? 이거를 잘라낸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지금 이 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제 제가 해야 될 게 뭐냐, 이 캔슬 캠을 들고 이제 올라가서 한번 이걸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이 스위치에다가 이제 열선 스위치를 여기 그냥 이렇게 딱 박을 건데, 이쪽에 안에 있는 것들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다 잘라내려고요. 어차피 이거 뭐, 네, 다 만들었습니다. 네. 약간 좀 <laughs> 아, 약간 위로 올라, 근데 자리가 없어요. 위로 올라갈 자리가 없고, 이것도 약간 이렇게 사선에 보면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거 맞추느라고 이렇게 됐습니다. 아, 뭐 바깥에서 자세히 보면 별론데 어쨌든간 뭐 저는 만족합니다. 아무튼 뭐 잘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배선 작업하면 되는 거고, 이제 해야 될 거는 clock spring 분해, 그 캔슬 캠 분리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좀 치우고, 어, 그런데 밖에 나가서 좀 이제 톱질 좀 해볼게요. 이제 이거는 이제 올라가서 제가 본드로 한번 붙여볼게요. 좀 정리 좀 하고 여기를. 네, 집에 왔습니다. 이게 뉴모닝, 이게 올뉴모닝 거 클럭 스프링에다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이상하게 본드를 사놓은 것 같은데 본드가 또 없네요. <laughs> 그러면 지금 이제 뭐 멈출 수는 없으니까 우선은 가서 배선 작업을 먼저 미리 해놓고, 저거는 본드를 붙여놓고도 하루 정도 이상 붙여놓는 게 제일 좋대요. 그래서 어쨌든간 지금 보니까 배선을 먼저 연결해놓고, 저거는 나중에, 그러니까 배선 먼저 오늘은 다 있고 본드를 사갖고 와가지고 붙이고, 그냥 저렇게 달면 바로 핸들만 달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려가서 한번 배선을 먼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거 하나 남은 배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사 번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 이 배선 보는 게 되게 힘들어졌네. 사 번을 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알았어. 십일 꽂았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 선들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배선 있는 거 뭐 그냥 제가 하고 올게요. <laughs> 하고 다 잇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어, 배선은 다 연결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 핀에서 두 가닥은 이제 오디오 쪽으로 가는 이제 그 핸들 스위치였고, 또 두 가닥은 그 오디오 쪽으로 가는 미등선 두 선이었고, 하나는 경음기 원래 있던 사 번에서 십이 번 선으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열선 스위치로 가는 두 개 선, 총 이렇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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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가닥을 예, 이었습니다. 지금 가장 이제 제가 좀 걱정되는 부분이 그 에어백 배선이거든요. 그 사 핀짜리. 혹시 사 핀짜리 있으시면 저 하나만 주시면 제가 구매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이 핀 여기 만들어 놨고요. 열선 커넥터 만들어 놨고, 여기 이제 접, 아, 접지 달아야 되는 거야. 여기 접지 이렇게 달 거고요. 여기는 그 전원선 하나는 후방 와이퍼 쪽으로 들어가는 십오 암페어짜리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에어백 클락 스프링이 지금 본드로 붙이지를 못해가지고 조립을 다 못한 상태고요. 그렇게 하면 웬만한 건 지금 다 됐습니다. 제가 이따 다이소에 가서 예, 본드 사갖고 와서 붙이고, 내일 클락 스프링하고 핸들까지 하고 배선 연결하고 열선 스위치 눌러보는 걸로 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 네, 오늘은 그 다음 날입니다. 클락 스프링도 갖고 왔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본드로. 아, 근데 좀 약간 약해 보인 것 같아요. 일단 클락 스프링 달고 배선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고정이 잘 안됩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고정이 될까요? 이거를 좀 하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어쨌든 조금 이제 걸쇠가 딱 걸리긴 한데 그래도 좀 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도 여기가 원래 걸쇠가 있는데 맞지를 않습니다. 케이블을 이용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걸쳐놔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걸쳐놨습니다. 고정이 됐어요. 움직이질 않습니다. 두 번은 달았고요. 스위치까지 달았고 <laughs> 그리고 핸들을 달아볼까요? 오, 꽂아주고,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그리고 한번 이제 시동을 걸어봅시다.
아, 에어컨 경고등 켜, 어, 꺼, 꺼졌다. 어? 자, 핸들 한번 리모컨 눌러볼게요. 어, 켜진다. <laughs> 오, 좋아. 켜져, 켜져, 켜져. 볼륨, 볼륨, 볼륨. 오, 볼륨 된다. 어, 열선은 계속 들어와 있는데? 어? 이상하다? 이게 반대로 꽂았나? 어, 반대로 꽂았나봐, 이거. 저거 좀 다시 수리 좀 하고 올게요. 아무리 고치려고 했는데 배선은 다 잘 맞게 이었고 이상합니다. 에어백은 뭐 커넥터 문제일 수 있거든요. 커넥터가 없어서. 열선 스위치가 계속 켜져 있는데 이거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열선이 문제일 수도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다 이야기는 했지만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제대로 잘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뭘 봤냐면, 야, 이 클락 스프링이 저번에도 올뉴모닝 할 때도 그랬지만 호환되고 안 되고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간 제 거는 이제 레이 핸들이잖아요. 레이 핸들은 케이 쓰리 레이 프라이드가 클럭 스프링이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고로 알아봤는데 다행히 중고에 클럭 스프링이 나와 있고 그 이제 커넥터까지 사 핀 커넥터까지 껴져 있는 게 있어서 지금 그거를 구매해서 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렇게 부품이 오면 다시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상황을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은 핸들을 작업한 지 삼 일이 지났고요. 클락 스프링이 왔고요. 제가 일부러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바로 에어백 사 핀 커넥터가 같이 딸려 있길래 아, 이거는 괜찮다 싶어서 가격도 괜찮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핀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수출해서 이렇게 연장을 시켜놨고요. 이거는 기존에 있었던 그 에어백 선에다가 브릿지 시켜가지고 연결시키려고 하고요. 그럼 에어백이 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다시 한번 배선을 보려고 해요. 제가 잘 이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다시 확인해보고 클락 스프링 껴보고 이제 호환되는 거 확인하면은 이제 열선 스위치 켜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여기 작업하는 거는 여태까지 다 보셨으니까 동일하고요. 그러면은 빨리 이거 작업 좀 하고 올게요. 배선은 근데 문제가 없거든요. 어쨌든 에어백은 다시 달았고 가조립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선은 시동 걸어볼게요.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응? 어? 어, 에어백 사라진다. 너무 늦게 사라지는데? 아, 근데 열선 스위치가 아, 계속 켜지네. 이건 내 배선을 잘못 연결한 거겠죠? 다시 좀 배선 좀 보고 올게요. 뭔가 이상한, 잘못 달았나 봐. 뭔가 원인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내가 어제도 통전 테스트 해보고, 그러니까 스위치 쪽에 좀 잘못된 것 같거든요. 아, 핸들 스위치 다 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다 조립을 했습니다. 우선은 가조립했고요.
어, 어, 열선 표시 안 된다. 어? 안 들어. <laughs> 안 들어오는데? 아, 나 이거 뭔지 알아요. 그 열선 그 스위치 두 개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그게 좀 잘못 연결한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열선 배선 두 개 있잖아요. 투 피. 그거를 또 바꿔 꼈습니다. 에어백이 좀 늦게 꺼지는 경우가 있네. 어, 들어왔다. <laughs> 드디어 들어왔다. 한 이 분 있다가 한번 만져볼게요. 자, 이 분이 지났거든요. 만져볼게요. 오! <laughs> 어, 따뜻해, 따뜻해. 어, 불도 아직 잘 들어오고요. 에어백 경고등도 없습니다. 아직은 핸들을 돌리면 안 돼요. 가조립을 해놔서. 야, 이제 완전히 조립을 하고 이제 시동을 켜보고 동작해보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조립 좀 하고 올게요. 지금 다 운행까지 하고 왔고요. 별 문제 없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열선도 잘 되고 캔슬캠도 잘 됩니다. 잘 끝나서 우리 아내가 또 따뜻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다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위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 네. 아, 이거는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간략하게 이 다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뭐 제 말이 꼭 맞는 것은 아닙니다. 어, 올뉴모닝 핸들이든 레이 핸들이든 연식에 맞는 클락 스프링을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뭐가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호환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식도 잘 보셔야 된다는 것을 꼭 설명드리고 싶고요. 제 말이 꼭 맞는 건 아니에요. 정답이 아니니까 참고하시라고 제가 찍는 겁니다. 제가 첫 번째 그때 세 가지 큰 문제가 있다고 했잖아요. 클락 스프링 그 개조 문제가 있잖아요. 이 캔스캠을 잘라내는데 진짜 일자로 잘 자르셔야지만 잘 붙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좀 약간 본드 칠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잘 붙어서 다행인데 일자로 잘 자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클락 스프링 보면 여기 뒤에 보면 이건 이제 뉴모닝 원래 거거든요. 올뉴모닝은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핀들 있죠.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아예 안 맞습니다. 뭐 저도 어떤 블로그 글을 참고로 하면서 다 잘라버렸거든요. 자르니까 더 문제가 되더라고요. 오히려 이 클락 스프링이 너무 뒤로 붙어가지고 핸들이랑 좀 약간 간격이 더 벌어져가지고 이거는 웬만하면 자르지 마시라는 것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안 자르고도 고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클락 스프링 구매하실 때 아까 연식과 차종에 맞는 걸 구매하라고 했는데 꼭 이 사 핀짜리 에어백 커넥터가 있잖아요. 그 노란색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뭐 구할 수 있으면 새 거 사셔가지고 그 커넥터를 달면 되는데 없으면은 중고도 괜찮다. 중고나라에 지금 보니까 엄청 올라와 있더라고요. 예. 그 커넥터 없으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에어백이 경고등이 계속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반 핀이랑 그 에어백 들어가는 핀이 보니까 일반 핀은 그냥 은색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에어백 들어가는 핀은 앞부분에 약간 도금처럼 되어 있어요. 금색으로 도금이 되어 있고 뒷부분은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뭐가 이렇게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차이가 있나 봐요. 저는 다른 핀으로 계속 연결해 봤는데 안 됐거든요. 뭐 다른 분들은 성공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 견해는 그 사 핀 커넥터가 오히려 더 낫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없으면 중고를 알아보시는데 이 중고를 잘 알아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아무리 사고차가 아니었고 뭐 일자로 했다 하지만 이게 이게 엄청 필름이 다 돌아갈 이렇게 다 돌아갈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 한쪽을 끝까지 다 돌리세요. 한쪽을 끝까지 돌리면 더 이상 안 돌아가잖아요. 여기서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다시 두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해가지고 딱 오면 여기가 정중앙입니다. 그렇게 한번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저번에 올뉴모닝 핸들 했잖아요. 그때도 이 클락 스프링 가운데 안 맞춰놔가지고 주차할 때 뭐가 걸린다 싶어서 확 했더니 끊어져가지고 그때 다시 이 클락 스프링을 구매해 줬는데 그 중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클락 스프링 고정 문제가 있었잖아요. 고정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걸쇠가 있잖아요. 걸, 여기랑 원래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군데가 갈고리처럼 나와 있어서 그, 그 본체에 나오는 그 핸들 아세이에 딱 붙게 돼 있는데 올뉴모닝 거나 레이 거는 절대 맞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윗부분은 제가 이 잘라내지 않는 선에서 보면 이게 살짝 걸쳐지기는 해요. 위에 거는. 근데 양옆에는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양옆에를 케이블 락을 이용해 가지고 배선 뭉치에다가 이 배선 뭉치에다가 이렇게 엮어 가지고 여기 있는 이 걸쇠 있죠. 이 걸쇠를 이렇게 걸쳐 놓으시면은 고정이 잘 됩니다. 저는 그렇게 고정을 했는데 지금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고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처럼 배선 연결을 실수하지 마시고 커넥터 핀 번호 잘 보셔가지고 연결하시면 배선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열선 스위치에 불이 계속 들어온다, 그런 거는 스위치 배선이 잘못 연결을 한 겁니다. 아니면 이거는 스위치 문제다. 그러니까 스위치 문제 아니면 배선을 스위치 쪽 잘못, 잘못 이은 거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열선 스위치 눌러도 어, 불이 안 들어오는데 핸들은 따뜻해진다. 이거는 쪽에 있는 열선 커넥터 이 핀짜리가 있었잖아요. 그거를 반대로 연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 견해로 봤을 때 그런 거니까 잘 보시고 웬만하면 전문가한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네, 따뜻한 겨울 보내십시오. 안녕.